욥기 제이십이 장. 그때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응답하여 이르되 지혜로운 자가 자기를 유익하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하나님을 유익하게 할 수 있겠느냐? 너는 의롭다 한들 그것이 전능자께 무슨 기쁨이 되겠느냐? 너는 너의 길들을 완전하게 한들 그것이 그분께 이익이 되겠느냐? 그분께서 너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 너를 책망하시겠느냐? 그분께서 너와 함께 심판자리로 들어가시겠느냐? 너의 사악함이 크지 아니하냐? 너의 불법이 끝이 없지 아니하냐? 너는 까닭없이 너의 형제로부터 담보물을 취하고 헐벗은 자의 옷을 벗기며 피곤한 자에게 마실 물을 주지 아니하고 주린 자에게 빵을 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강한 자로 말하건대 그는 땅을 소유하였으며 존귀한 자는 거기서 살았도다. 너는 과부들을 빈손으로 내보내고 아버지 없는 자들의 팔을 꺾었도다. 그러므로 올가미들이 너를 둘러싸고 갑작스러운 두려움이 너를 괴롭히며 또는 어둠이 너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넘치는 물들이 너를 덮느니라. 하나님은 하늘 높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냐. 별들의 높음을 보라. 그것들이 얼마나 높이 있는가. 그런데 너는 이르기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느냐. 그분께서 어두운 구름을 뚫고 심판하실 수 있겠느냐. 빽빽한 구름들이 그분을 덮은즉 그분께서 보지 못하고 하늘의 순환 회로에서 다니실 뿐이라 하는도다. 너는 사악한 자들이 밟던 옛 길을 주목해 보았느냐. 그들은 때가 되기도 전에 끊어졌고 그들의 기초는 홍수로 뒤덮였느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아뢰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전능자께서 그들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겠나이까 하였으되 그분께서는 좋은 것들로 그들의 집을 채우셨느니라. 그러나 사악한 자의 계략은 내게서 아주 멀리 있느니라. 의로운 자들은 그것을 보고 즐거워하며 죄 없는 자들은 그들을 비웃는도다. 우리의 재산은 끊어지지 아니하였으되 그들에게 남은 것은 불이 소멸시키는도다. 이제 너는 스스로 그분을 제대로 알며 또 그분과 평화롭게 지내라. 그리하면 복이 너에게 임하리라. 원하건대 그분의 입에서 법을 받고 그분의 말씀들을 너의 마음속에 쌓아두라. 너는 만일 전능자께로 돌아가면 세워지겠고 또 너는 너의 장막에서 불법을 멀리 치우리라. 그때에 너는 금을 흙처럼 오빌의 금을 시내의 돌처럼 쌓으며 참으로 전능자께서 너의 방벽이 되시고 너는 많은 은을 소유하리니 그때에 너는 전능자를 기뻐하며 너의 얼굴을 하나님을 향하여 들리라.
너는 그분께 너의 기도를 드리리니 그분께서 너의 말을 들으실 것이요 또 너는 너의 서원을 갚으리라. 또한 너는 어떤 일을 정하면 그 일이 너를 위해 굳게 세워질 것이요 빛이 너의 길들에 비치리라. 사람들이 쓰러지거든 그때에 너는 이르기를 그분께서 높여주시리라 하라. 그리하면 그분께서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그분께서 죄 없는 자들의 섬을 구출하시리니 너의 손의 순결함으로 말미암아 그 섬이 구출되리라 하니라. 제이십삼 장. 그때에 욥이 응답하여 이르되 오늘도 내가 원망하는 일이 고통스러우니 내가 매맞는 것이 신음하는 것보다 힘겹도다. 오, 어디에서 그분을 만날지 내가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내가 그분의 자리에라도 간다면 좋으리라. 내가 그분 앞에서 내 사정을 정리하며 논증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그분께서 내게 대답해 주시고자 하는 말씀들을 내가 알며 그분께서 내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를 깨닫기 원하노라. 그분께서 자신의 큰 권능으로 나를 반박하시겠느냐? 아니라 도리어 그분께서 내게 힘을 넣어 주시리라. 거기서는 의로운 자가 그분과 논쟁할 수 있은즉 내가 내 심판자로부터 영원토록 구출되리로다. 보라, 내가 앞으로 나아가도 그분께서 거기에 계시지 아니하고 뒤로 나아가도 내가 그분을 감지하지 못하며 그분께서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그분을 바라볼 수 없고 그분께서 오른쪽에 숨으심으로 내가 그분을 볼 수 없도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분께서 아시나니 그분께서 나를 단련하신 뒤에는 내가 금같이 나오리라. 내 발이 그분의 발걸음을 붙들고 내가 그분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으며 내가 그분의 입술의 명령에서 돌이키지 아니하고 내게 필요한 음식보다 그분의 입의 말씀들을 더 귀히 여겼도다. 오직 그분은 생각이 한결같으시니 누가 그분을 돌이킬 수 있으리요. 그분께서는 자신의 혼이 원하는 것 바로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분께서는 나를 위하여 정하신 일을 이루시느니라. 그분께는 그러한 일이 많이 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분 앞에서 괴로워하며 깊이 생각할 때에 그분을 무서워하는도다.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약하게 하시며 전능자께서 나를 괴롭게 하시나니 이는 내가 어둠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고 그분께서 어둠을 덮으사 내 얼굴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셨기 때문이로다. 제이십사 장. 전능자께는 때를 숨기지 못하겠거늘 어찌하여 그분을 아는 자들이 그분의 날들을 보지 못하는가?
어떤 자들은 지게표를 옮기고 난폭하게 양떼를 빼앗아 그것을 먹으며 아버지 없는 자의 나귀를 몰아가고 과부의 소를 담보물로 취하며 궁핍한 자를 길에서 몰아내나니 땅의 가난한 자들이 함께 숨는도다. 보라, 그들은 사막의 들나귀 같이 자기들의 일로 나아가며 탈취물을 찾으러 제때에 일어나나니 광야가 그들과 그들의 자식들을 위해 먹을 것을 내는도다. 그들이 저마다 들에서 자기 곡식을 거두고 사악한 자의 포도를 주우며 헐벗은 자들로 하여금 옷도 없이 머물게 하므로 그들은 추위에도 덮을 것이 없으며 산들의 소나기에 젖고 피난처가 없어서 바위를 안고 있느니라. 그들이 아버지 없는 자를 젖가슴에서 빼앗으며 가난한 자로부터 담보물을 취하고 또 그로 하여금 옷도 없이 벌거벗은 채 가게 하며 주린 자들로부터 곡식단을 빼앗으니 이들이 그들의 성벽 안에서 기름을 만들고 그들의 포도즙 틀을 밟으며 목말라 하는도다. 사람들이 그 도시에서 나와 신음하고 상처 입은 자들의 혼이 부르짖으나 하나님께서는 어리석음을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느니라. 그들은 빛을 거역하는 자들에게 속하고 빛의 길들도 알지 못하며 빛의 행로들에 머물지도 아니하는도다. 사람을 죽이는 자는 빛과 함께 일어나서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죽이며 밤에는 도둑같이 되고 간음하는 자의 눈도 저물기를 기다리며 이르기를 어떤 눈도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고 자기 얼굴을 변장하느니라. 그들은 대낮에 자기를 위하여 집들을 표시해 두었다가 어두워지면 땅을 파서 집들을 뚫으며 빛을 알지 못하나니 아침이 그들에게는 마치 사망의 그늘과 같도다. 혹시 누가 그들을 알게 되면 그들은 사망의 그늘의 두려움 속에 있느니라. 그는 물같이 빨리 흘러가고 그들의 몫은 땅에서 저주를 받나니 그가 포도원들의 길을 보지 못하는도다. 가뭄과 더위가 눈 녹은 물을 소멸시키는 것 같이 무덤도 죄 지은 자들을 그리하드, 그리하는도다. 태가 그를 잊어버리고 벌레가 그를 달게 먹으리라. 다시는 그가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사악함이 나무처럼 꺾이리라. 그가 출산하지 못하는 불임 여인을 학대하며 과부에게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또 자기 능력으로 강한 자도 끌어들이나니 그가 일어서면 아무도 생명을 장담하지 못하느니라. 비록 그분께서 그가 안식하는 곳에서 그를 안전히 거하게 하실지라도 그분의 눈은 그들의 길들을 살피느니라.
그들은 잠시 높아졌어도 사라지고 낮아졌으며 다른 모든 사람같이 그들도 길에서 제거되고 곡식 이삭의 끝처럼 잘렸느니라. 비록 그 일이 지금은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누가 나를 거짓말쟁이로 만들거나 내 말을 가치 없는 것으로 만들겠느냐 하니라. 제이십오 장. 그때에 수아 사람 발닷이 응답하여 이르되 통치권과 두려움이 그분께 있나니 그분께서는 자신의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느니라. 그분의 군대에 무슨 수요가 있느냐? 그분의 빛이 떠올라 닿지 않는 자가 누구냐? 그런즉 사람이 어찌 하나님과 견주어 의롭다 할 수 있겠느냐? 또는 여자에게서 태어난 자가 어찌 깨끗할 수 있겠느냐? 심지어 달을 바라보아도 그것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참으로 별들도 그분의 눈앞에서는 순수하지 아니하거늘 하물며 벌레인 사람이야 어떠하겠느냐? 벌레인 사람의 아들이야 어떠하겠느냐 하니라. 제이십육 장. 그러나 욥이 응답하여 이르되 권세 없는 자를 너는 어떻게 도왔느냐? 기력 없는 팔을 너는 어떻게 구원하느냐? 지혜 없는 자에게 너는 어떻게 조언하였느냐? 또 어떻게 사실을 있는 그대로 많이 전하였느냐? 너는 누구에게 말을 하였느냐? 누구의 영이 너에게서 나왔느냐? 죽은 것들은 물들 밑에서부터 형성되었으며 거기에 거주하는 자들도 그러하도다. 지옥이 그분 앞에서 벌거벗은 채 드러나고 멸망이 가려지지 못하느니라. 그분께서는 북쪽을 빈 곳에 펴시며 땅을 허공에 매다시고 물들을 자신의 빽빽한 구름 속에 싸매시나 구름이 물들 밑에서 찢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분께서는 자신의 왕좌의 정면을 가리시고 자신의 구름을 그 위에 펴시며 낮과 밤이 끝날 때까지 경계들을 두어 물들을 둘러싸시느니라. 그분께서 꾸짖으심에 하늘의 기둥들이 떨며 놀라느니라. 그분께서 자신의 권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자신의 명철로 교만한 자를 두루 치시느니라. 그분께서 자신의 영으로 하늘들을 단장하시고 자신의 손으로 그 구부러진 뱀을 지으셨나니 보라, 이런 것들은 그분의 길들의 일부에 지나지 아니하거니와 그분에 관하여 들은 바가 얼마나 적으냐. 그러할진대 그분의 권능의 천둥소리를 누가 능히 깨달으랴 하니라.
제이십칠 장. 또 욥이 계속해서 자기의 비유를 말하되 나의 공정함을 빼앗아 가신 하나님, 곧 내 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숨이 내 속에 있고 하나님의 영이 내 콧구멍에 있을 동안에는 내 입술이 결코 사악한 것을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속이는 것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결코 너희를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고 죽기 전에는 나의 순전함을 내게서 치우지 아니하리라. 내가 내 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가 사는 동안에 내 마음이 나를 꾸짖지 아니하리라. 내 원수는 사악한 자같이 되고 일어나서 나를 치는 자는 불의한 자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위선자가 비록 이익을 얻었다 해도 하나님께서 그의 혼을 빼앗아 가시면 무엇이 그의 소망이 되겠느냐. 고난이 그에게 닥칠 때 하나님께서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겠느냐. 그가 스스로 전능자를 기뻐하겠느냐. 항상 하나님을 부르겠느냐. 내가 하나님의 손으로 너희를 가르치고 전능자에게 있는 것을 숨기지 아니하리라. 보라, 너희가 다 그것을 보았거늘 어찌하여 이렇게 전적으로 무익한 자가 되었느냐. 이것이 사악한 자가 하나님께 받을 몫이요 학대하는 자들이 전능자에게서 받을 유산이니라. 그의 자손은 번성할지라도 칼에 쓰러지나니 그의 후손은 빵으로 배부르지 못하며 그의 남은 자들은 죽음 속에 묻히고 그의 과부들은 울지 못하리라. 그가 비록 은을 티끌같이 쌓아 올리고 옷을 진흙같이 예비할지라도 그가 예비한 것을 의인이 입을 것이요 죄 없는 자가 그 은을 나누리라. 그는 좀처럼 자기 집을 짓나니 그것은 파수꾼이 만드는 초막 같으니라. 부자는 누울지라도 거두어지지 아니하리니 그가 눈을 뜨매 더 이상 있지 아니하도다. 두려움이 물같이 그를 엄습하고 폭풍이 밤에 그를 앗아가며 동풍이 그를 끌어가므로 그가 떠나가되 폭풍이 그를 내던져서 그의 처소를 떠나게 하는 것 같으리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그를 아끼지 아니하시리니 그가 그분의 손에서 빠져나와 도망하고자 하리라.
사람들이 그를 향하여 손뼉을 치고 그를 비웃으며 그의 처소에서 그를 쫓아내리라. 제이십팔 장. 참으로 은이 나는 광맥이 있고 금이 나는 곳이 있어 그들이 거기서 금을 정제하며 쇠는 땅에서 취하고 놋은 돌에서 취해 녹이느니라. 그가 어둠에게 끝을 정해주며 전적으로 완전한 것을 찾아내나니 곧 어둠의 돌들과 사망의 그늘이라. 큰 물이 그 거주자로부터 터져나오나니 곧 사람의 발이 잊어버린 물들이라. 그 물들이 말라서 사람들로부터 떠나갔느니라. 땅으로 말하건대 거기서 빵이 나오며 그것은 밑에서 불같이 솟구치는도다. 땅의 돌들은 사파이어가 나는 곳이며 땅에는 사금도 있고 또 어떤 날짐승도 알지 못하는 길이 있으니 곧 대머리 수리의 눈도 보지 못한 길이라. 사자 새끼들이 그 길을 밟은 적이 없고 사나운 사자도 그 곁으로 지나가지 아니하였느니라. 그가 바위 위에 자기 손을 대고 산들을 그 뿌리들로 뒤엎으며 바위 가운데서 강들을 깎아내고 자기 눈으로 각종 귀한 것을 보며 큰 물을 싸매어 넘치지 못하게 하고 숨겨진 것을 빛으로 가져오는도다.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찾을 것인가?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가? 사람이 그것의 값을 알지 못하며 산자들의 땅에서 그것을 찾을 수 없도다. 깊음이 이르되 그것이 내 속에 있지 아니하다 하며 바다도 이르되 그것이 내게 있지 아니하다 하느니라. 그것은 금으로도 얻지 못하며 은을 달아서도 그것의 값을 치르지 못하리로다. 오빌의 금이나 귀한 줄마노나 사파이어로도 그것의 값을 매기지 못하겠고 황금과 수정이라도 그것과 견주지 못하며 정금 보물로도 그것을 바꾸지 못하고 산호나 진주는 말할 필요도 없나니 지혜는 루비보다 더 값지도다. 에디오피아의 황옥이라도 그것과 견주지 못하며 순금으로도 그것의 값을 매기지 못하리로다. 이러하거늘 지혜는 어디서 오는가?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가? 그것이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날짐승들에게 가려졌나니 멸망과 죽음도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의 귀로 그것의 명성을 들었노라 하느니라.
하나님께서는 그것의 길을 이해하시며 그것의 처소도 아시나니 그분께서는 땅의 끝들까지 살피시고 온 하늘 아래를 보시며 바람들의 무게를 정하시고 물들을 되어 무게를 정하시느니라. 그분께서 비를 위하여 법령을 정하시고 천둥이 칠 때 번개를 위하여 길을 정하셨으니 그때 그분께서 그것을 보시고 밝히 드러내시며 예비하시고 참으로 샅샅이 살피셨으며 또 사람에게 이르시기를 보라, 주를 두려워하는 것이 곧 지혜요 악에서 떠나는 것이 명철이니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제이십구 장. 또 욥이 계속해서 자기의 비유를 말하되 오 내가 지나간 달들에 하나님께서 나를 보존하시던 날들에 있던 것 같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때에는 그분의 등불이 내 머리를 비추었으며 내가 그분의 빛을 힘입어 어둠 사이를 다녔느니라. 내가 나의 젊은 날들에 있던 것 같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때에는 하나님의 은밀한 일이 내 장막 위에 있었도다. 그때에는 전능자께서 여전히 나와 함께 계셨고 내 자녀들이 내 주위에 있었으며 그때에는 내가 버터로 내 발자국을 씻었고 바위가 나를 위하여 기름의 강을 쏟아내었도다. 그때에는 내가 도시를 가로질러 성문으로 나가기도 하며 내 자리를 거리에 마련하기도 하였느니라. 젊은이들은 나를 보고 숨었으며 나이 든 사람들은 일어나 섰고 통치자들은 말을 삼가며 손으로 자기 입을 가렸고 고귀한 자들은 잠잠하였으며 그들의 혀는 입천장에 붙었느니라. 귀가 내 말을 들을 때 나를 축복하였고 눈이 나를 볼 때 나를 향해 증언하였나니 이는 부르짖는 가난한 자와 아버지 없는 자와 도와줄 사람이 없는 자를 내가 건져주었기 때문이라. 망하게 될 자가 비는 복도 내게 임하였고 내가 과부의 마음을 움직여 기뻐 노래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의를 입음에 그 의가 나를 옷처럼 감쌌나니 나의 재판은 의복과도 같고 왕관과도 같았느니라. 내가 눈먼 자에게 눈이 되고 다리 저는 자에게 발이 되었으며 가난한 자에게 아버지가 되고 내가 알지 못한 사정을 찾아 들어주었으며 사악한 자의 턱을 부수고 노략한 물건을 그의 이 사이에서 빼내었느니라. 그때에 내가 이르기를 나는 내 보금자리에서 죽겠고 내 날수를 모래처럼 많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내 뿌리는 물가에서 뻗어나갔고 이슬이 내 가지 위에 밤새도록 내렸으며 내 영광은 내 속에서 생생하였고 내 활은 내 손에서 새롭게 되었도다. 사람들이 내게 귀를 기울이고 나를 기다렸으며 내가 권고할 때에 잠잠하였노라. 내 말이 끝난 뒤에는 그들이 또다시 말하지 아니하였으니 내 말이 그들 위에 떨어졌느니라. 그들이 비를 기다리듯 나를 기다리고 늦은 비를 맞이하듯 입을 크게 벌렸으며 내가 그들을 향해 웃을지라도 그들이 그것을 믿지 아니하고 내 얼굴빛을 무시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의 길을 택하여 주고 우두머리로 앉아서 군대 안에 왕같이 또 애곡하는 자들을 위로하는 자같이 거하였느니라. 제삼십 장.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조롱하는데 그들의 아버지들은 내가 경멸하여 내 양떼를 지키는 개들과 함께 지내게 하였을 자들이니라. 그들에게는 오랜 연륜이 사라졌거늘 참으로 그들의 손의 힘이 내게 무슨 유익을 끼치리요. 그들은 궁핍과 기근으로 처량하게 되어 예전에 황폐하고 피폐한 광야로 도피하였으며 수풀 곁에서 당 아욱을 잘라내고 로뎀나무 뿌리를 먹을 것으로 삼았느니라. 그들이 도둑을 쫓듯이 그들을 쫓으며 소리를 지름으로 그들이 사람들 가운데서 쫓겨나 골짜기의 벼랑과 땅굴과 바위 속에서 거하며 수풀 사이에서 나귀처럼 울고 쐐기풀 밑에 함께 모였느니라. 그들은 어리석은 자들의 자식들이요 참으로 비천한 자들의 자식들로서 흙보다도 천한 자들이었노라. 그런데 이제 내가 그들의 노래가 되고 참으로 그들의 웃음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를 몹시 싫어하여 나를 떠나 멀리 도망하고 내 얼굴에 침뱉기를 마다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분께서 나를 매신 줄을 푸셔서 나를 괴롭게 하심으로 그들도 내 앞에서 굴레를 풀었도다. 내 오른쪽에서 젊은이들이 일어나서 내 발을 밀어 제치며 나를 치려고 자기들의 멸망의 길들을 쌓아 올리고 그들이 내 길을 망치며 내 재앙을 재촉하거니와 그들에게는 돕는 자가 없도다. 물들이 넓게 밀려드는 것 같이 그들이 내 위에 임하며 황폐함 속에서 내 위로 굴러왔도다. 두려움이 내게 엄습하며 그들이 내 혼을 바람같이 뒤쫓으니 내 번영은 구름같이 사라지는도다.
이제 내 혼이 내 위에 쏟아졌나니 고난의 날들이 나를 사로잡았도다. 밤이 되면 내 뼈들이 내 속에서 쑤시고 내 근육이 쉬지 못하는도다. 내 병세가 중하여 내 옷이 변하였으며 그것이 내 옷깃처럼 나를 동여매는도다. 그분께서 나를 수렁에 던지셨으므로 내가 먼지와 재같이 되었도다. 내가 주께 부르짖으나 주께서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며 내가 일어서나 주께서 내게 관심을 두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나를 잔인하게 대하시며 주의 강한 손으로 친히 나를 대적하시나이다. 주께서 나를 들어 바람에 얹으시고 그 위에 타게 하사 내 실체를 해체하시나이다. 내가 알거니와 주께서 나를 죽음으로 데려가시며 모든 산자를 위하여 정하신 집으로 데려가시리이다. 그러나 비록 그들이 그분의 멸망 속에서 부르짖을지라도 그분께서 자신의 손을 내미사 무덤에 이르게 하지 아니하시리라. 내가 고난 중에 있는 자를 위하여 울지 아니하였던가? 내 혼이 가난한 자를 위하여 근심하지 아니하였던가? 내가 복을 바랄 때에 화가 내게 이르렀고 내가 빛을 기다릴 때에 어둠이 이르렀도다. 내 창자가 들끓어 안식이 없었으며 고난의 날들이 나를 앞질러 갔도다. 나는 해도 없이 애곡하면서 갔으며 회중 가운데서 일어서서 부르짖었느니라. 나는 용들의 형제요 올빼미들의 벗이로다. 내 살갗이 내 위에서 검게 되었으며 내 뼈는 열기로 타버렸도다. 또 내 하프는 애곡으로 변하였으며 내 오르간은 우는 자들의 소리로 변하였도다.